색감만큼은 진짜 장난 아닙니다. 괜히 레몬이 아닌 것 같아요. 아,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박대장입니다. 제가 지금 저희 매장 방에서 박혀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오늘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손님들이 많이 계세요. 지금 이 문 바로 앞에서도 지금 박쥐 사육장이 있는데 막 박쥐 박쥐 하는 소리가 막 들립니다. 밖에서 찍기에는 좀 남사스럽기 때문에 좀 쑥스럽거든요. 여기서 찍을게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래도 뭐 남자 혼자 사는 방이 뭐 이 정도면 깨끗한 겁니다. 네, 깨끗한 거예요. 오늘은 어, leopard gecko들이 또 이제 추가로 들어왔습니다. 아, 어떤 개체들이 들어왔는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빠르게. 바쁘기 때문에. 자, 일단 성체들이 좀 들어왔는데요. 여덟 마리 들어왔죠. 보시면은 이제 blood cross, 어, tramper, 그러니까 blood tramper, 그렇죠. blood tramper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그다지 고퀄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저희 매장에 현재 데리고 있는 개체들이 좀 고퀄이 많고요. 오늘 들어온 애들은 아, 요 정도 발색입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탈피를, 탈기죠. 어, 탈기기 때문에 지금 코가 까졌죠. 홀라당 벗으면은 색깔이 좀 잘 나올 건데 어쨌든 beardie랑 마찬가지로 이 친구들도 탈피하고 있는 시기에는 몸이 뿌옇게 뜹니다. 여러분들 몸에 각질 쌓이면 어때요? 뿌옇죠? 예, 씻고 다니시기 바랍니다. 아, 요것도 이제 blood tramper입니다. 암컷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. 수컷이 한 두 마리 들어왔고 나머지는 전부 다 암컷입니다. 이 친구도 이렇게 생겼는데 사실 뭐 tangerine이 많이 들어간 tramper albino 쪽하고 크게 뭐 발색 차이가 없는 친구들도 있습니다. 그만큼 가격 차이도 없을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생긴 blood tramper. Blood tramper가 요즘 굉장히 핫한데 그만큼 공급이 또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분양가, 착한 분양가가 가능하고요. 어, 저도 착하게 데려온 만큼 여러분들한테 더 착하게 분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좀 많이 착하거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제 tramper는 아닌데, 아, blood cross라고 하는 하는데 뭐 그냥 뭐 tangerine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제가 임의대로 blood cross지만 이제 tangerine으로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들어온 거는 뭐 blood지만, 아, 실제 blood는 색감이 더 좀 진한 고퀄 개체들을 많이 blood라고 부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게 그냥 tangerine 정도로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 또한 tangerine으로 분양을 할게요. 자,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blood line은 아니고 제가 분양을 했던 개체인데 한 일 년 이상 커서 저한테 왔습니다. 이 친구의 정체가 뭐였더라? 어쨌든 굉장히 이쁩니다. 아무래도 이제 저희 개체다 보니까 제 눈에는 제일 이뻐 보이고, 뭐 blood고 뭐고 간에 그냥 저는 얘가 짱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가끔 가다가 분양했던 친구들이 다시 오는 경우가 있는데 굉장히 반갑고, 내 새끼, 아, 내 새끼는 아니지만 어쨌든 잠시 내 새끼였던 개체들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애착이 좀 많이 가요. 어쩔 수가 없어. 어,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. 가재는 개편이죠.
자, 그 다음에 이제 논란의 그 친구죠. 레몬 프로스트. 어, 색깔이, 야, 진짜 이게 레몬 프로스트 같은 경우는 불과 한 이 년 전만 해도, 어, 수백만 원대의 몸값을 자랑했고, 진짜 이 친구가 처음 나왔을 때 세계 leopard gecko 시장에 아주 그냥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던 바로 그 morph입니다. 이게 이제 카메라에는 잘 안 담길 수도 있는데, 이게 진짜로 여기다가 이제 형광등을 켜놓은 딱 그런 느낌이에요. 몸에서 이제 네온사인처럼 이제 빛을 내뿜는 그런 느낌이 나는데, 그도 그럴 것이 레몬 프로스트 몸에는 형광색을 내는 색소가 들어있습니다. 돌연변이죠. 다른 개체들, 뭐 발색 개체들 많지만 tangerine도 그렇고 블러드도 그렇지만 이런 느낌은 안 나요. 이 친구는 이제 그런 특별한 색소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. 많은 레몬 프로스트 개체들이 이제 유전병인 종양으로 고생을 하고 뭐 수백만 원을 호가했던 몸값도 한 이 년 만에 거의 무료 분양급으로 추락을 했죠. 이 친구는 제가 따로 분양은 안 하고요. 잘 한번 키워볼게요. 최대한 종양 안 생기게 열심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걸 키웠던 분이 이 정말 비싼 값을 주고 이 친구를 그 당시에 입양을 하셨다고 하는데, 어, 파충류를 가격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이제 똥값이 돼가지고 그냥 똥보다도 못하게 그냥 무료 분양 아니면 안 팔리는 뭐 그런 모프가 된, 됐으니까 참 씁쓸하실 것 같아요. 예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개체들도 이렇게 있는데요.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제 블러드가 들어간 tangerine 계열의 개체라고 보면 되는데, 약간 초록빛이 도는 게 에머린스러운 그런 느낌이고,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블러드가 들어갔다고 하는 그냥 블러드 트램퍼죠. 그리고 이 친구는 모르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글쎄요, 더블유아이가 들어갔나? 모르겠지만 이쁩니다. 이 친구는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네. 어. 그리고 여기는 어, 얘는 눈이 굉장히 뻘건 게 약간 그 소나 계열 뭐 그쪽 같은데 이니그마 끼가 있는지 없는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나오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있는 개체는 어, 얘도 뭐 그냥 요즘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생겼습니다. 아, 어쨌든 이렇게 소소하지만 저희 매장 또 오늘도 leopard gecko가 잘 들어왔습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레몬 프로스트 빼고 전부 다 분양 가능하고요. 쇼핑몰에 차근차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업로드 되기 전에 매장 방문하셔가지고 데려가시면은 엄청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박대장입니다. Thank you.